귀엽지? 우리는 징계지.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요괴메달 제로타입 Z-2장 요괴 파라다이스 정 이십 종 메달이 나왔는데요. 요 한 팩을 대형마트에서 구입하시면 만 이천 원이고요. 요 안에 메달은 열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어, 랜덤이기 때문에 중복될 수도 있고요. 어, 중요한 건 잘 안 나오죠. 그 다음에 홀로그램 육 종에다가 노멀 메달 십삼 종에 스페셜 메달 한 종이 들어있는데요. 자, 다 구하기 힘들 것 같은데 저번처럼, 어, 중복되지 않는 거 구입하기도 힘들 것 같아서 그냥 따로 구입을 했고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어, 냅다신발입니다. 프리티족이고요. 사이즈는 백이십삼 센티미터라고 그러는데, 예, 필살기는 폭주 스타트라고 그럽니다. 다리에 빙의하여서 마을을 뛰어다니게 만든다고 그러는데요. 엄청난 속도로 폭주하여 막다른 길에서도 멈추지 않게, 않게 된다고 그러는데, 어, 달리기 시합전에 빙의된다면 일 등은 뭐 보나마나 확, 저, 확정된 거 <laughs> 그런 멋진 요괴라고 그럽니다. 자, 뭐 칼루이스나 무슨 뭐 요즘 그 누구야 달리기 잘하는 사람 백 미터, 예, 그런 사람이 빙의되면 엄청날 것 같은데, 자, 얼굴에다가 신발을 쓰고 있고요. 몸은 어, 옷을 벗고 있네요. 어, 또 희한하게 생긴 요괴인데, 저번에 길거리에서 조카한테, 연서한테, 연서야 너 옷을 뒤집어 입었어 하고 <laughs> 윗두리를 벗긴 다음에 제가 갖고 도망갔더니 조카가 <laughs> 무진장 빠른 속도로 쫓아오던데 그때 빙의되는 게 아닌 생각이, 생각이 드네요. 자, 하여튼 냅다신발이고요. 뒤에 보시면 에, 패턴 같은 경우는 공공일일, 공공일공, 일일공일, 공일공일 되어 있고요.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요게 메달랜드에서 등록하시면 요즘 그 꽃감 메달 이벤트 레전드 하고 있으니까요. 어, 잘해서 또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 케이 사공일입니다. 자, 제로 타입이기 때문에 하얀색 요괴워치에서는 아무런 반응이 없고요. 자, 제로 타입에다가 넣으셔야 되는데 일 번 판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냅다신발 달려봅시다. Let's go!
おっと、召喚の構え。ブリティ召喚であります。
어, 어, 무조건, 무조건 빨리 달리는 듯한 느낌. 빨빨빨! 그러고 그러는데 한국어에서는 어떤 소리가 들릴지 기대가 되는데요. 자, 냅다신발, 냅다 달려!
소환 준비. 프리티 소환합니다.
냅다신발! 예, 꽤 또 독특하게, 독특하게 생긴 요괴인데요. 또 참고해 보시고, 여러분도 요즘 저기 메르스가 좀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하루에 운동 이십 분씩 하시면은, 어, 그 면역력도 높아지고, 메르스뿐만이 아니고 다른 뭐 감기나 다른 그, 그 병균에 대해서 그 면역력이 높아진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무식하게 폭주하진 않으셔도 하루에 조금씩 꾸준하게 걸으시고 부모님 손잡고 한번 공원도 걸으시고 그러시면서 건강하시고, 예, 면역력도 키우시는 여러분 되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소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